좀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너무 스무스하게 들어온 감이 있는데 애초에 클라우드9은 이거 B 사이트 열어놓고 출발을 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만 안 끊기면은 어?
그러니까 예상할 수 있는 위치예요.
무스만 안 끊기면 그래도 해볼만 하다고 <laughs> 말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근데 너무 설치가 빨랐고 그리고 이미 조금호에게도 한번 막혔어요.
예. 네, 이거 근데 제가 봤을 때 어?
근데 또 두 명을 잡긴 잡았습니다. 제파가 많이 긁혀있긴 한데요.
자, 그래도 지금 여기만
야, 로시가 이겼어요?
어? 로시 또? 언제?
그런데 발린이 남아있다 보니까요.
야, 로시!
와, 로시 든든합니다.
야,
일단 에임 상황에서도 불리한 그 위기를 좀 이겨내는 장면이 인상 깊었었고요. 중심에 로시 선수가 있습니다. 조금호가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자금 상황까지를 고려해야 되는 상황 속에서는 클라우드9이 어? 이거 G2 어디 못 갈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
하지만 조금호?
네, 조금호라서 그 전에 잡혔습니다.
아이고, 더
제파 그리고 옥시가 트레이드.
아니, 눈앞에 3명까지는 생각 못하죠.
네, 2대1. 자, 트렌트가 남아있긴 합니다. 무스의 연막샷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있는 트렌트인데 이런 싸움에선 또 트렌트가 잘하잖아요.
아,
한번 기대를 해봤었는데 제파가
예. 운영 그리고 어디를 내주더라도 그런 반대급부를 가져가는 운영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G2가 또 이런 불리한 상황에서 승리를 뺏어올 수 있는 팀인데 옥시가 <laughs> 야, 오늘 특히 좋은데요?
아, 옥시 에임 진짜 기가 막혀요.
어제보다 오늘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어제는 사실 좀 로딩이 걸렸거든요. 매 매치마다.
맞습니다. 그래서 잘했던 라운드가 있고 좀 한참 잠잠하다가 뭐 후반전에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인원을 자꾸 미드로 쏠리게끔 만드는 빌드업이거든요.
네. 자, G2 이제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옥시를 먼저 처리합니다.
조금호!
조금호. 하지만 바로 트레이드. 밀리지 않고 있는 C9. 자, 템포를 한번 죽여두고 있습니다. 스파이크는 B 사이트 쪽으로 돌리는 판단을 내리고 있고요. 그렇게 여유가 많은 편은 아닙니다만 일단 제파를 처리한 건 좋았습니다.
에임이 안 붙어요? 이런 부분 때문에 제가 G2가 심리적으로는 우위에 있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네. 자, 그래서 들어가서 싸워야 되는데 이번엔 리프가 잘 받아쳤습니다. 설치까지 이제 두 명 남아있는 C9. 한데 워낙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라서 좀 쓰기엔 애매해 보이고요. 그렇죠. 예, 스파이크를 돌리는 판단을 합니다. B 사이트 쪽에 빠르게 치고 들어간 조금호입니다.
조금호를 오, 이거 가요, 가요, 조금호?
찍혔어요. 제파가 처리합니다. 아니, 종합피도 잡혔는데요?
와, 옥시. 옥시.
어허, 혹시
아니, 뭐, 칼은 어디서 뭐, 왜 나온 거예요?
왜?
로시 칼?
발린 찔렸는데요?
아니.
리프만 남아있습니다.
일단 스킬로 템포 한번 죽여놨고요. 오?
오!
조그모가 <laughs>
좀 아쉬운 그림이 G2 계속 연출되고 있습니다.
연달아서 잡히고 있는 쪽은 네, G2 쪽에서 계속 퍼스트 킬을 허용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일단 제파를 처리하면서 숫자는 맞춰져 있습니다.
자, 근데 제파가 이쪽 하나만 잡으면 신경절도 던지고 가면 좋거든요.
와, 리프!
모자 들어갔죠?
네, 던지면서 쓰러졌죠.
오?
그런데 킬은 오히려 C9 쪽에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옥시가 있어요. 와, 로시와 옥시.
와!
본인들이 선택한 맵인데도 불구하고 좀 밀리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오버드라이브 이미 준비되어 있는 옥시입니다.
어휴, 킬이.
네. 어?
생각보다 옥시가 많은 걸 못 해주기는 했어요. 하지만 보바라인 킬 좀 내봐라.
네.
모자 한번 던지면 이거 끝난다.
자, 무스.
야.
에임은 잘 따라갔지만 트레이드가 됐습니다. 워낙 많은 인원들이 있었고요.
아, 총기가 짧은 상황에서 G2가 귀체 던지면서 그쪽으로 에임을 빼고 그 조금호 선수의 진입.
와우. 진짜 한 명씩 차근차근 처리는 잘 됐거든요.
맞아요.
화력 차이가 나지만. 오퍼 있습니다. 리프. 잡아야죠.
아, 이거 이게 미스?
오!
하지만 트렌트라면 이거 스파이크 시간 거의 다 갔거든요.
역으로 잡혔어요.
이것만 끊으면 돼요. 이것만.
역으로 잡혔어요. 하지만 그 전에 로시가 가로막습니다.
아, 해체됩니다.
시간은 0.06.
와, 미드 운영을 통해서 우리가 사이트 장악하고 스파이크 설치까지 잘 하고 있어. 근데 수성이 안 될 뿐이니까 하던 대로 하자.
스파이크는 일단 미드 쪽 찍고 들어가면서요. 조금모가 빠르게 달려왔습니다만 무스가 마무리. 자, 발린이 있었습니다. 두 명 처리합니다.
자, 그러면서 사이트 진입 습격을 통해서 빠르게 하고, 자, 피해망상이랑 잘 뽑아 먹었고요.
네, 발린 체력 1밖에 남아있지 않은 상태에서요. 자, 사이트 안쪽에 retake는 충분히 시도해볼 수 있는 위치까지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진이 없어서 이거 진짜 잘해야 돼요. 오!
아, 발린 잘 긁네요.
오, 근데 올라가는 거 모르나요?
반해체까지. 반해체 이후에 이대로 해체가 진행이 됐지만 조나피가 아슬아슬한 순간에 막았습니다.
아니, 선생님들!
전반전에 이제 두 개의 라운드가 남아있습니다. G2 입장에서는 5점을 만들어야 되는 숙제가 있긴 한데요.
야, 조모.
빨라요 이제. 네, 트렌트도 있었고 일단 안쪽까지 들어옵니다.
아니 근데 무슨 tactic인지를 알고 포박을 던져놓고 뺐거든요?
위치 찍었어요.
자, 옥시!
옥시. 발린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이러면 무스만 남아있는 상황에서 트렌트가 마무리입니다.
아, 확실히 양쪽의 네온이 무스도 무리하지 않고 완벽하게 뺐고요. 여기에서 리프가 교환이라도 돼야 됩니다.
아, 근데 리프 뚫기가 뚫렸어요?
어? 아니, 리프가 아까 오퍼레이터 미스도 그렇고 왜 이러죠? 그나마 다행인 거는 보바라인을 트렌트가 꽉 쥐고 있다는 게 그나마 다행이거든요.
네, 옥시가 일단 킬 만든 이후에 밀고 들어오긴 했습니다. 바로 옆에 조그모가 있고
아, 조금모 다운되면 발린.
바로 트레이드.
자, 스파이크 시간 많이 흘렀습니다.
로시.
이거 빨리 붙어야 돼요.
그렇습니다. 난전인데요. 2대1이고요. 트렌트만 남아있는 상태에서 일단 무스를 끊어내면서 쇼트로 끝냅니다. 트렌트! 7대5 클러치 플레이.
조나피가 지금 B에서 균열을 넣으면서 마치 B가 센 척을 하고 사실 A에 4명이에요. 이거 클라우드9이 터질 수도 있습니다.
네. 아직 후방에 조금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프렌즈거든요? 많이 긁어놔서요. 오, 제파.
자, 교전으로 가요. 교전으로.
이런 상황에서 또 리프가 두 명을 처리해줬습니다. 2대2 숫자는 맞춰져 있는 상태고요. 아직 설치는 안 되고 있습니다. 시간은 많아요. 조나피까지 도착을 했습니다만,
아, 이거 아쉬운데요. 하지만
와, 클래식으로 야, 로시가 조나피 잡았어요. 로시입니다.
자, 오히려 클라우드9의 움직임에 G2가 이렇게 좀 혼미해요, 지금.
조나피 위험해요. 오, 자, 긁어보지만 당하지 않았고요.
와, 로시 지금 줄타기 뭡니까?
네. 트렌드 도착했지만 막아섭니다. 옥시가 이 와중에 데려가긴 데려갔어요.
자, 그래도 발린이 뭔가를 만들어주고 조금호가 무스 끊어내면은 사실상 거의 쐐기거든요.
네. 그렇죠. 로시 체력 없습니다.
자, 그래도 spamming 조심해야 돼.
네. 오!
오, 조심해야 되는데.
아니, 해체자도 잡았고요. 어? 와!
야, 아니 클라우드9 더블 스코어예요?
C9이 이겼어요. 자, 하지만 이런 불리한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해답을 찾아내는 팀이 G2였지만,
옆에 옆에. 오!
오,
아우, 이게
두 명째 보낼 뻔했어요. 와, 다 잡는데요.
와, 제파!
제파가 세 명째입니다.
조금호가 타일은 이제 없나 보다라고 착각을 한 것 같아요.
일단 뭐 화력이 많이 밀리는 라운드였습니다. 마무리도 제파였습니다. 11. 한 번 더 방향을 꼬을 수 있는 시간은 남아있긴 합니다.
총구.
그렇죠. 트렌트가 기다리고 있었고 이번엔 무스를 먼저 처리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C9이고요.
하나만 데려가도 돼요, 트렌트는.
네.
하나만.
하나.
오!
그리고 하나 더.
추가?
여기까지. 충분하죠? 시간 많이 끌었고.
오?
이건 좀 아닌데요.
조금호 약간 힘이 빠졌나요?
아니, 아, 안 돼!
아니.
조나피 잡혔습니다.
Oh my god.
이거 매치 포인트예요.
매치 포인트. 네, 매치 가겠는데요.
2대3. 자, 발린과 리프가 해줘야 됩니다. 근데 옥시가 아, 이거 너무 거슬리게 만들고 있고.
추월차선도 있어요, 그렇게.
네.
이러면은 로시의 value가 올라가거든요.
와, 그러면 옥시가 3명 처리하면서 마무리는 로시.
야, 로시.
매치 포인트. 아, 좀 의외긴 한데요.
그러니까요. 아, 이게 뭐 대회에서는 상대가 픽한 전장에서 우리가 이긴다 뭐 이런 게 비일비재하기는 한데 클라우드9은 리빌딩한 팀이잖아요.
맞습니다. 일단 무스를 먼저 잡아내긴 했습니다. 자, 그래 조금호 접근 중. 아,
오! C9 교전 집중력 너무 좋고요. 하지만 2대3.
옥시와 로시. 옥시와 록시입니다.
이 두 명이면 뭔가 할 것 같죠?
네, 옥시와 로시!
옥시와 로시.
리프 11밖에 남아있지 않은 상태에서 로시가 끝냅니다.
야!
13대 5입니다. G2가 본인들이 고른 전장에서 5점밖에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네.
간을 보고 간다? 이게 실질적으로 힘들 수 있습니다.
네.
발린.
아, 하지만 발리는 잡혔습니다. 트렌트가 뒤쪽으로 빠져나오지만 더블이었습니다.
아, 터졌는데요.
빅이 처리합니다.
이렇게 돌린 건지 그거에 대한 확신도 없을 거고요.
맞습니다. C9이 여기서 승리하면요, 결승 직행입니다. 그래서 내일 경기 결과에 따라서 풋을 만날 것인지 T1을 만날 것인지 연달아 경기해야 돼요.
네.
오늘의 G2처럼요.
아니 그래서 클라우드9도 원래는 이게 기다리는 거 지친다고 했잖아요. 근데 1경기가 취소가 되면서 기다리는 시간도 최소화되고, 예.
오히려 좋아. 그럼 기다리는 시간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맞아요.
제가 봤을 때는 경기 시간 포함해서 한 4시간은 현장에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차라리 게임 계속 해라 하는 게 나아요. 기다리는 것보다.
맞아요. 저희도 중계 계속 하는 게 낫지 대기 시간 뜨면은 힘듭니다.
예. <laughs>
자, 일단 들어오는 과정에서 킬을 만들어내는 쪽은 C9이 만들어내긴 했어요. 설치한 이후에 일단 빠져 있습니다.
야, 제파 무력화 명령 3라운드에 굴리면서, 예.
아, 벌써. <laughs>
자, 근데 지금 숏에 있는 리프를 잡아내면은 어쨌거나 저쨌거나 클라우드9이 유리합니다, 확실하게.
네,
근데 아스트라의 스킬을 활용하기 위해서 뒤로 빠져있고요.
맞습니다. 야, 조금호. 자, 일단 들어가면서 일단 빠져나왔습니다. 시간을 좀 뭐 어그로를 많이 끌어주긴 했었는데 이 타이밍이죠, 조금호.
조금호.
자, 바로 트레이드. 해체 붙었나요? 와, 큰일 났는데요, G2? 이거 진짜 마지막 일정 되겠는데요?
네. 박수 쳐줘 마땅한 플레이들을 하고 있는데 G2가 워낙 잘했을 때의 모습이 있다 보니까 자꾸 G2가 실수하는 걸로 생각이 흘러가요.
네. 아니, 지금 옥시 보세요. 어어어?
어어?
와, 옥시. 아, 일방적으로 크레드 손해를 볼 수도 있는 위기인데 조금호가 그래서 어떻게든 이 상황을 타개하기 위한 결단을 내립니다. 오버드라이브 꺼냈습니다.
아, 이게 추월 차선이라도 있으면 반해체하면서 심리전을 거는데, 어우!
잡혔습니다. 옥시가 3명째 4명 처리하는 옥시입니다.
와, 옥시!
조나피까지 4대0 C9. 자, 다섯 번째 라운드입니다. 이번엔 옥시의 오버드라이브 턴입니다. 그래도 리프가 이번엔 잘 막아줬는데요?
아, <laughs> 조금 스트레스를 푸는. <laughs>
옥시를 막아둔 것 자체는 굉장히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이거 조나피 잘리면은 대형 사고거든요?
하지만 조나피, 네, 조나피가 3명을 모두 쓸어 담습니다.
조나피! 아니, 이거 1경기 때는 조나피 왜 이렇게 못 쏨?
C2
뭐 이런 채팅이 있었거든요. 뭘 해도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조금호!
조그모 이거 또 지나요?
오, 살았어요.
이거는 진짜 조그모 살려주려는 플래시 드라이브지 내가 뭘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근데 사냥꾼의 분도 있어요. 사냥꾼의 분도 있습니다. 픽과 제파가 두 명의 선수를 끊어버립니다.
이거 분위기 터졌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예,
그래서 뭐라도 챙겼어야 되는데, 근데 리프가 막아주면 트레이드 됐습니다.
지고 있으니까, 그쵸?
자, 사운드 내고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꽤 오래 흘러서요.
이건 좀 어려움이 있어 보이는 G2의 시도이긴 한데 교전에서도 제파가 일방적으로 찍어 누릅니다.
와.
오늘 최고 kill 기록하고 있는 선수가 로시인데.
자, 지금 옥시 이거는 좀 사고기는 한데, 오!
네. 빅이 후방을
이러고 추월 차선 깔고 들어가면은
뒤를 잘 돌렸습니다. 이미 들어와 있는 옥시입니다.
안 되던 걸 되게 만드는 클라우드9.
네. 그리고 되려던 상황도 잘 안 풀리고 있는 G2인데요. 이미 설치 끝나고 있고요. 3대3의 구도가 만들어졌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빅이 옥시도 이동속도 활용해서 봉쇄 밖으로 가도 되고 이거 잡고 가겠다?
아, 옥시가 기다리고 있었던데 너무 날카로웠어요. 자, 이거는 옥시 A만으로 리프가 날아 들어왔고요.
아, 그리고 로시가 충격화살 이거 별 나중에 써라.
네.
내가 충격화살 일단 쓸 수 있는 거 쓸게. 그리고 봉쇄 풀렸습니다.
네, 그리고 앞쪽에 옥시, 후방에 로시, 로시와 옥시.
아, 이 듀오 너무 강해요.
네. 빅도 남아있는 상태. 그리고 나오면 옥시가 끝낼 수 있습니다. 4명을 처리하는 옥시. 벌써 8점을 따내고 있는 C9.
와, 옥시 선수 완전 그냥 즐기고 있는데요.
펄에서 옥시가 좀 더 넓게 달리고 있습니다.
야, 그리고 지금 minimap상에 공격 시작 지점에 남아있는 빅 보세요. 이게 아스트라의 메리트거든요. 물론 저게 승부에 지장은 없을 것 같은데 조금호
3명 처리했습니다.
빅 일단 마음 급해졌어요.
네. 자, 무스까지 처리하면서 빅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타임아웃 이후에 오, 이 빈틈의
반해치, 오, 반해치 안 됐어요.
안 됐는데요? 조금더 잡았고.
군주장벽 끝납니다 이제 곧.
오? 자, 지금 반해체가 됐지만 여기서 리프가 끝냅니다.
아, 근데 예. 무너지고 30초가 무너지는 상황에서 이 제로 포인트 정보는 상당히 크죠.
네.
조금 클라우드9이 살짝 템포를 뺏겼습니다. 이러면은 무력으로 가야 돼요, 혹시.
사냥꾼의 분노 그 전에 kill을 만들어내고 있는 건 옥시입니다.
야, 사냥꾼의 분노로.
빨라요? 아니, 옥시 아직 안 끝났는데요.
야, 와, 옥시! 슬라이딩 무한 리필?
자, 이걸 옥시가 본인의 실수를 완벽히 지우는 11번째 라운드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어?
2대2 숫자 맞춰져 있어요. 설치 끝났고 메인 쪽에 2명.
트렌트라면 이것도 빨리 터치해서 별 뽑아야죠.
와, 리프! 빨랐습니다. 남아있는 건 아스트라, 빅입니다. 자, 그런데 어우, 포탑이 있다 보니까 좀 흔들렸나요?
미드를 갈무리하러 나가는데 무스가 카메라로 이거를 확인했고요.
네.
근데 오퍼레이터인 것까지 알고 있을까요?
잡았어요. 제 그림 쪽으로 좀 활로를 찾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C9. 자, 하지만 트렌트.
와, 이게 헤드예요?
야, 오랜만에 또 트렌트가 multi-kill을 기록합니다. 사이트 메인 쪽에서 치고 들어오는 인원도 있습니다만 로시와 빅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발린을 빨리 정리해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타고 있습니다. 이거 언제 정리해요?
네. 자, 일단 발린까지는 처리가 됐어요. 5초.
근데 A main을 생각하기 너무 힘들죠.
네, 조금호가 이미 도착했습니다.
와, 리콘.
오버드라이브로 남아있는 인원 모두 쓸어버립니다. 8대4. 8대4입니다. 이제 후반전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G2의 추격의 발판이 되는 1라운드. 오! 둘 다 서로 눈 멀어가지고.
제파도 갈 뻔했는데 <laughs> 한 끗 차이로 조나피가 빠졌습니다.
예. 자, 이런 와중에 B롱에 대한 정보도 스파이크?
아니 그런데 스파이크 drop이에요.
이러면은 A 이미 팠을 수도 있겠다라는 거 머리에 염두에 두고 게임하겠죠.
네, G2가 피스톨 좀 많이 내줄 것 같은데요. 지금 상황이 예상이 될 만한 상황이고 계속해서 뒤가 잡힙니다.
아,
자, 한 대 맞으면 갈 만한 체력이고 위치도 알고 있습니다.
와, 조금호.
그런데 조금모가 이 틈에
아, 근데 함정 때문에 wall shot으로.
스치면 가죠.
예.
<laughs> 와, 진짜 오래 버티긴 했습니다만 제파가 마무리 짓습니다.
G2 e스포츠 되게 꼼꼼하다 이런 말을 많이 드렸는데 이상하게 Cloud9 앞에서는 와,
와, 이런 장면 때문에
지금 옥시는 백업 기다린 다음에 백업 라인이 형성되면 슬라이딩으로 어그로를 먹어주는 플레이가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렇죠. 옥시의 이 속도가 잡았는데요.
우와!
그리고 이러면은 옥시의 움직임이 많이 풀립니다.
질러요.
위치도 찍혀있는 상태의 클래식 마무리. 자, 난전입니다. 리프만 남아있는 상태. 2대1 36의 체력 뒤로 물러섭니다.
예, 체력도 많이 긁혔고 압박 가하죠.
남아있는 건 로시 그리고 무스가 마무리. 큰일 났습니다. G2.
저 땅을 먹든 말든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일단 이 오, 옥시야.
오우!
조금호가 잡혔지만 다행입니다. 트렌트가 일단 트레이드를 해줬습니다.
근데 무스 살짝 불안하죠? 근데 이거 잡고 기둥 끼면은 oh my god!
네, 돌았어요. 그리고 신경절도 모자 던졌죠?
예, 신경절도 찍힙니다.
제 위치 알고 있습니다. 일단 kill 만든 이후에 위치는 찍어주고 있고 로시의 사냥꾼의 분노가 남아있는 상태. 먼 쪽의 거리 트렌트의 승리입니다.
와, 긁었어요. 긁었어요. 하나 더? 오, 저거 맞춰요?
조나펜에 보냈고 오, 트렌트 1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체력 브리핑 되겠죠?
근데 아직 설치가 안 됐는데요?
와, 매치 가겠는데요.
2대1이에요. 자금 땡겼었는데 이거 리프가 해줘야 됩니다.
근데 못해요. 이거 설치 소리 나야 움직입니다.
자, 그러면 화살도 있고 그렇죠.
신성파동. 야,
와, C9 빈틈이 없습니다. 결국에 매치 포인트를 만들어냅니다.
처음부터 계속 한 사람의 몫을 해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옥시도 처음부터 고점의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메인 쪽 빠르게 치고 들어옵니다.
와!
로시와 무스. 그림 쪽에 제파입니다. 여유가 있어요.
네, 재판은 시간만 끌면 돼요.
파편탄 이후에 그렇죠. 자, 어떻게 버틸 수 있을지.
와,
리프도 무너집니다. 자, 이렇게 난전의 상황 조금만 남아있는 상태. 2대1의 상황 오버드라이브 밀어내고 있고 반해체까지 하지만 여기서 막힙니다.
그 뭐야, 한 번만 해주면 안 되겠냐?
자, 이렇게 C9이 결승으로 올라갑니다.